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이네요. 토요일입니다. 잠언 묵상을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지혜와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에 빛을 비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4장 1절부터 9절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 오늘 얘기를 어떻게 그냥 겉으로 평소대로 읽다 보면 <clears throat> 아버지가 아들에게 오랜 삶을 돌아보면서 중요한 충고를 하는 그런 장면이죠. 그런데 그 아버지의 충고의 내용을 줄여보면 이거죠. 네가 지혜를 사랑하고 명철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 결국 하나님께서 너를 복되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다. 내 삶이 그랬고 내 삶이 그랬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도 그 삶을 권한다. 이런 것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읽다 보면 어려움이 뭐냐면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을 대하잖아요. 나의 모습들을 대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것하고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얘기를 좀 다르게 좀 한번 읽어보면 어떨까라는 고민을 하게 된 거죠. 이런 생각을 좀 먼저 해봤어요. 오늘 지금 아들에게 권고하고 있는 이 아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이 아버지도 자신의 아버지에게 이 얘기를 들은 거죠. 아들이었던 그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금 또 얘기하고 있는데 이 아들이었던 아버지는 좋은 아들이었을까? 착한 아들이었을까? 나처럼 이 말을 듣기 불편한 그런 아들은 혹시 아니었을까? 어쩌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느끼는 이 아버지도 실패하고 또 여러 가지 자신의 아버지에게 미안한, 죄송한 그런 마음들, 자신의 삶을 돌이켜봤을 때 자신도 좋은 아들이 아니었던 모습들에 대한 실패와 회한을 담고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 혹시 아닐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오케이, 이 아버지가 대단히 훌륭하고 착하고 멋진 아들이었다라고 칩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에는 실패가 없었을까? 늘 자신의 아버지의 말을 잘 따르고 멋진 아들만은 아니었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해보면요. 오늘 지금 자신의 아들에게 어떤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를 따르라는 이 말을 그렇게 하면 네가 성공을 한다라는 성공을 위한 자판기, 금과 옥조, 이것을 지키면 네가 실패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로 그렇게 듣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아들의 내일의 삶을 좀 바라보면서 자신의 삶 가운데 그래 실패하고 뭐 다 여러 가지 그런 디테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디테일 넘어서 큰 핵심, 삶에 있어서 가장 놓치면 안 되는 가장 에센셜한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근데 만약에 그런 맥락으로 오늘 본문을 읽는다면 오늘 그 자상한 아버지가 전하는 말, 그 말 속에 지혜, 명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같은 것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거 해야 축복을 받아 라는 것보다는 훨씬 품이 넓은 그런 의미로 읽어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어떨 때는 알면서도 자꾸 틀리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거는 정말 몰라서 틀리는 것도 있고요. 때로는 알지만 힘이 딸려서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 어떨 때는 귀찮아서 혹은 게을러서 혹은 그것보다 다른 게 매력적인 게 생겨서 여러 가지 이유로 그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지는 못하는 삶이 있는 거예요. 수많은 이유로 우리는 정답에서 먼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죠. 어쩌면 아비의 삶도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로 정답에서 먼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어도 그래도 그 아비가 이제 아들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아들의 삶은 다시 지혜와 명철과 하늘의 뜻을 따르지 못해서 안달하는 삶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실패와 그러지 못한 여러 가지 이유 속에 그것 정답대로 살지 못한다고 해도 그것이 지혜를 따르지 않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거룩하지 않은 거역한 삶이라고 생각하지는 말자라는 말로 오히려 읽힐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반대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힘이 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어. 내가 애를 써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어. 배를 굶어가면서 정답을 다 지키며 살았어. 나는 교회를 평생 섬겼고 또 큐티를 빼지 않았고 평생 새벽 기도를 했어. 그러니까 나는 지혜를 또 하늘의 뜻을 살았어. 그러니 이제 나는 내 삶은 복받을 만해 라고 아비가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 어쩌면 만약에 아비가 내가 그렇게 살았으니까 너도 그렇게 살아 라고 말을 하고 있다면 그 아비의 주장은 성경이 말하는 대로 얘기하면 가장 어리석은 자, 가장 교만한 자의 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에요.
지혜를 사랑하고 하늘을 경외한다라는 말, 그 말이 가장 축복이고 중요하다라는, 그러니까 너에게 이 말을 주고 싶다라는 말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거랑은 좀 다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가 가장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는 게 우리를 가장 풍요롭게 하고 행복하게 한다라는 말이 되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종종 거꾸로 사용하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자유롭지 못하고 풍요롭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하고 죄책감에 잡혀 있는 거죠. 그러나 아비는 자신의 삶을 돌이켜볼 때 자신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했던 그런 정답으로 보면 실패한 삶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아들에게 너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라고 말을 할 때에 자신의 삶의 무수한 실패와 잘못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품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외할 만한 그 정도의 하나님의 지혜가 그 하나님의 품이 나를 지켜줬고 그 하나님의 품이 나를 지켜주었다라는 그것이 나한테 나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너무너무 소중했어. 가장 소중했어. 그렇기 때문에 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나한테 너무너무 소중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 아들아, 너도 분명히 많은 실패를 하겠지만 무수한 장벽과 실패 앞에서, 너의 게으름과 연약함 앞에서 답답하고 죄송하고 하겠지만 여전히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 하나님의 품이 너에게 소중하고 너를 품어줄 그 하늘의 품을 맛보고 사는 것이 정말 네 삶을 지탱해 줄 힘이다. 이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 속에서 대단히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어지는 모든 축복들, 지혜를 따르고 하늘의 뜻을 따랐을 때 주어진 모든 축복들과 결과들이 주어졌다 혹은 주어진다가 아니라 주어질 것이다. 미래형의 약속으로 계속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달하고 있다는 것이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 그 말은 아비에게도 아들에게도 또 그 아들의 아들들에게도 의미가 있어요. 아버지든 아들이든 그 아들의 아들이든 그들이 성공하던 그 정답대로 살지 못하던 상관없이 그들이 온전하게 살던 그렇지 못하던 상관없이 그것은 포기되지 않는 하늘의 품으로, 하늘의 약속으로 그들에게 소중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은 네가 그렇게 살아라는 걸 강조하기보다는 네가 어떻게 살았든지 상관없이 늘 너를 품어주는 하늘의 품이 너에게 소중하고 그 하늘의 품이 있음을 기억하는 일이 네 삶에 소중할 거다라는 얘기죠. 오늘 이 하늘의 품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주님, 우리의 실패에도, 우리의 성공에도, 우리의 연약함에도, 우리의 부유함에도 우리를 잊지 않고 우리를 축복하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우리를 풍요롭게 하시는, 그걸 기뻐하시는 하늘의 품을 기억하고 그 품 때문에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그 하늘의 품 때문에 여기 있음을 다시 한번 또렷이 기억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